오늘 본문 열왕기하 23장은 요시야 왕이 단행한 종교개혁을 기록합니다. 요시야는 먼저 새로 발견한 율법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새롭게 세웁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과 유다 전역에 있는 우상들을 모두 제거하고 더 나아가 북이스라엘의 지역에 이르기까지 총체적이고 철저한 종교개혁을 실천합니다. 요시야 왕은 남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불러 모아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때 남유다 모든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들이 물론 대서하고 다 함께 모였는데, 이는 요시야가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다는 소문을 듣고 모든 언약 백성들이 성전으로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모든 언약 백성들 앞에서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게 하고 모든 백성이 보는 중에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웠습니다. 그 언약의 내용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시야의 언약의 내용은 이미 율법에서 여러 번 말씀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세운 언약은 새로운 언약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언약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충실히 지키겠다는 맹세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한 변화의 출발점은 하나님의 언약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변화는 결과만큼이나 동기와 시작이 중요하죠. 변화는 또한 열매만큼이나 뿌리도 보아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더 나아가 남유다 전역에 걸쳐 있는 우상을 제거하는 일들로 진행이 됩니다. 요시야 왕은 왕위에 오른 지 12년, 즉 요시야가 20세 되던 해부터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우상을 제거하는 종교개혁을 철저히 단행하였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 전 지역에는 아버지 왕이었던 아몬이 세운 우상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우상들은 요시야의 할아버지인 므낫세 왕이 만들어 세웠다가 그의 말년에 종교개혁을 실시하여 예루살렘 성 밖으로 던져버렸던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의 아버지인 아몬 왕은 그 우상들을 다시 가져다가 세웠고 경배함으로써 온 유다를 다시금 우상 숭배의 죄악으로 빠뜨렸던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요시야 왕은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바알의 단들을 회파하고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아세라 목상들과 부어 만든 여러 우상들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고 거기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렸던 것입니다. 또한 산당에서 우상을 숭배하던 제사장들의 무덤을 파내서 단 위에서 뼈를 불태우고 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요시야는 그 우상의 형체를 없애버림으로써 이제 다시 그 우상들 앞에 절할 수 있는 가능성 자체를 완전히 제거해버렸던 것이죠. 더 나아가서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은 이미 망하고 없어진 북이스라엘의 지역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요시야는 북이스라엘에 있는 우상과 단들을 파괴함으로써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했던 요소들을 제거하였습니다. 또한 그곳에서 제사하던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단 위에서 불살라 버렸습니다. 요시야 왕의 온 이스라엘에 대한 개혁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을 망하게 한 우상과 우상 숭배자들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우상 숭배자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된 것은 요시야 왕의 개혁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으로 무려 300여 년 전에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시대 하나님의 선지자가 열왕기상 13장에서 예언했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은 남유다의 역사에서 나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왕들처럼 행하였던 것이지만 그들과 다른 점은 그들이 부분적으로 단행했다면 요시야의 개혁은 그야말로 총체적이라는 점입니다. 이처럼 변화의 본질은 그 전체성에 있습니다. 변화의 기초는 또한 모든 말씀이죠. 변화의 내용에 있어서 모든 우상들이 포함되어야 하며 변화의 영역에 있어서 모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포함합니다. 변화에 참여한 사람들에 있어서 모든 언약 백성들이 다 참여했습니다. 요시야 왕 자신과 지도층인 대제사장, 서기관, 선지자들이 개혁을 준비하고 거기에 함께 동참하였고 또한 그것은 모든 언약 백성들로 확대되었습니다. 열왕기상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만 보아도 이 짧은 구절에 모든, 다, 온 이런 단어들이 두드러지게 사용되는 것을 주목하게 됩니다. 1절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소집하였다. 왕이 주님의 성전에 올라갈 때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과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어른으로부터 아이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이 그와 함께 성전으로 올라갔다.
그때 왕은 주님의 성전에서 발견된 언약책에 기록된 적힌 모든 말씀을 크게 읽어서 사람들에게 들려주도록 하였다. 왕은 기둥 곁에 서서 주님을 따를 것과 온 마음과 목숨을 다 바쳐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과 이 책에 적힌 언약의 말씀을 지킬 것을 맹세하는 언약을 주님 앞에 세웠다. 온 백성도 그 언약에 동참하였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이나 우리 가정들이나 우리 자녀들이나 또한 우리 교회에도 이런 신앙적인 변화와 개혁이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날마다 살펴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삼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외에 높아지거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 우선순위를 바로잡으십시다. 교회의 모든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와 지혜를 구하며 마음을 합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각기 역할을 맡은 바 직임을 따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온전하게 건강하게 세워가십시다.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 자신과 가정들 안에서, 우리 자녀들과 생업과 일터의 현장에서, 우리 교회와 우리가 사는 마을에도 하나님의 역사로 인한 선한 열매들을 맺게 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멘.